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읽고 묵상한 말씀이 기도와 순종을 통해서 우리 삶의 시체, 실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이번 주 암송 구절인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사 절을 마음에 새기며 시작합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사 절 하반부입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 오늘 묵상하고 기도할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우리 말씀을 천천히 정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하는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시나요? 특별히 마음에 와닿는 단어나 구절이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불의한 재판장이란 어떤 사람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관 있는데, 즉 불의한 재판관은 첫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고 둘째는 사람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의한 재판관도 한 과부의 청원을 무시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 재판관을 찾아와 청원할 때였습니다. 결국 이 재판관의 재판관은 과부의 청원을 들어주게 되고 맙니다. 오 절 육 절입니다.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이 비유에서 불의한 재판장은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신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등장한 인물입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또한 선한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뿐 아니라 우리의 상황과 마음의 고통까지 모두 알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반드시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십니다. 칠 절, 칠 절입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겪는 고통과 아픔은 또한 하나님의 고통이고 아픔입니다. 아니, 그 고통과 아픔을 견뎌내기 힘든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기에 하나님은 더욱 가슴 아파하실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절에 십 절, 십육 절 말씀에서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그러기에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절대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 말씀을 어떻게 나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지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여기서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야 하는 더 큰 믿음에 관한 중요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간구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 수 없는 이유로 이해할 수 없는 의도를 가지시고 응답, 응답을 받지 못할 수도 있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믿음에는 그러므로의 믿음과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믿음이 있죠. 하나님이 주신 복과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더욱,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믿음이 성장합니다. 또한 우리가 어려울 때 그 상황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게 됩니다. 그러나 때로 그런 하나님의 복과 보호하심과 개입하심이 눈앞에 나타나지 않을 때가 있죠. 그때가 신앙을 위기 상황으로 몰고 갈 수 있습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지금 눈에 보이지 않고 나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시고 전능하시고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임을 믿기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인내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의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사랑과 소망 그리고 믿음으로 주님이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실현되도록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묵상한 말씀을 가지고 나의 기도를 적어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기도를 멈추지 않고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간구하게 하소서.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번에는 다음 기도 제목으로 중보기도 하시겠습니다. 캘거리의 다민족 이웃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세계 각국에서 캘거리로 이주해 온 수많은 믿지 않는 영혼들이 이 땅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받는 복을 누릴 수 있게 하소서. 이슬람, 불교, 힌두교, 시크교 등 많은 종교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이 땅의 크리스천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소서. 캘거리 교회와 성도들이 이 땅이 선교지임을 깨닫게 하시고 이 민자, 이민자와 소수민족들을 향하여 열린 마음을 갖고 삶으로 생활 속에서 주님을 증거하는 이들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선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시고 사랑으로 우리를 감싸주시고 또 우리의 어려움과 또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해결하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저희가 믿습니다. 그러나 또한 때로 하나님께서 어떤 이유에든지 우리의 기도에 침묵하시고 응답을 유예하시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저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럴 때에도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어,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에 그대로 능력으로 나타나도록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캘거리의 다민족 이웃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많은 나라에서 캐나다 땅을 향하여 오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 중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이방신을 믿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이 땅이 축복의 땅, 복음의 땅, 생명의 땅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 믿는 자들이 먼저 그들을 향한 복의 통로, 복음의 통로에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